처음에 사실 루네나 이런 선수들은 워낙 뭐 조코비치가 도전을 이때까지 정말 수많은 도전을 받아왔잖아요. 수많은 도전을 받아왔기 때문에 조코비치가 뭐 사실 어 올림픽에서 굉장히 더위를 먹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 여기에 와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어 초반에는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뭐 지금 게임을 한 게임 한 게임 하면서 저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완벽한 조코비치가 좀 돼가고 있는 것 같고, 어 즈베레프와의 경기도 남겨 있지만 뭐 저는 오히려 손쉽게 이길 수도 있, 다고 봐요. 어, 즈베레프는 지금 완전히 연승을 어, 타고 있거든요. 지금 뭐 한 번도 지지 않고 지금 뭐 신시내티도 우승했고 올림픽도 우승했고 여기 와서 지금 연승을 계속 달리고 있지만, 저는 조코비치가 이때까지 해온 경험들을 보면 뭐 즈베레프 선수도 정말 대단한 어, 선수지만 즈베레프도 분명히 한번 이 위기가 올 것 같거든요. 오, 이게 위기가 왔을 때 조코비치는 또 이 잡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즈베레프는 사실 결승전에 사 강전, 결승전에 이렇게 올라간 경험이 그랜드슬램에서 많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위기 관리 능력에서 저는 조코비치가 이번에는 좀 낫지 않을까.
아니, 즈베레프 서브가 정말 왜 이렇게 바뀌었나 싶어요. 올림픽 기점으로 바뀌었나 뭐 잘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더블 폴트를 양산하던 즈베레프의 서브가 조금 바뀌었다는 느낌이 있는데 어떤 요인에서 그런 것 같아요?
뭐 일단 즈베레프가 작년에 더블 폴트를 정말 많이 했고 올해도 올 초에도까지만 해도 좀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일단 어 그 불안했을 때 모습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스가 굉장히 높고 몸이 이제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킥서브가 잘 되지가 않아요. 킥서브가 되려면 사실 몸을 약간 어 턴을 해야 되고 머리 뒤에서 토스가 머리 뒤에서 이렇게 채줘야 되는 느낌이, 예를 들어서 어 저희가 머리를 감고 이렇게 머리를 뒤통수를 털어주는 그런 느낌이 되어, 되어야 되는데, 즈베레프는 약간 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나가고 토스가 많이 앞쪽으로 있기 때문에 감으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감기다 말면서 짧게 떨어지는 그런 세컨 서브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더블 폴트가 불안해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화가 나면서 또 세컨 서브도 빨리, 빨리 넣으면서 더블 폴트도 많았고, 그러면서 이제 본인의 어떻게 보면 돌파구를 찾지 못했지만 올 시즌에는 조금 스피드를 줄이면서 세컨 서브지만 첫 서브의 그런 성향을 스피드를 약간 줄이며, 줄이면서 넣는 세컨 서브를 많이 구사하면서 지금 그 감을 찾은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사실 오 세트 경기고, 어, 조코비치가 어쨌든 이 세트를 지고도 일, 이 세트를 지고도 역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 많았잖아요. 근데 즈베레프도 뭐 지금 경험이 굉장히 많이 쌓이면서 어쨌든 연승도 달리고 있고 뭐 정말 상승세가 지금 끊기지가 않고 있고요. 뭐 약점이 사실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그렇지만 매 세트 굉장히 접전 끝에 저는 흐름을 조코비치가 일단 잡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번 느낌은 좀 그렇습니다. 뭐 어떤 이유가, 어, 있다기보다는 일단 조코비치는 조코비치고, 예, 요거 최고의 선수잖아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연승을, 어, 루, 아, 즈베레프의 연승을 막을 사람은 저는 조코비치라고 생각합니다. 아, 일단 뭐 일, 이 세트는 서로 주고받고 삼 세트에서 중요한 순간에 이 즈베레프가 그래도, 어, 경험이 좀 부족하기 하기 때문에 포핸드 쪽에나, 어, 많이 감겨가지고 좀 짧게 떨어지면 또 두들겨 맞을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그러다가 또 브레이크 포인트가 생겼을 때 이 더블 폴트가 한 번씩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삼 세트에서 좀 조코비치가 가져간다면 삼 대 일로 저는 조코비치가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일, 조코비치가 일 회전부터 보면 다른 대회보다 지금 서브의 스피드가 조금 더 올랐어요. 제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회는 뭐, 어, 조금 다르게, 어, 본인의 서브에서 서브 게임을 지키는 지금 그런 스피드도 굉장히 많이 늘고 했기 때문에 저는 한 삼 대 일로 예, 조코비치가 가져가지 않을까, 어, 생각됩니다. 아, 알리아심이 올라왔는데 워낙 컨디션이 좋아 보이고 이번에 또 보니까 토니 나달이랑 같이 또 동행을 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로 간에 좀 신뢰가 좀 더 쌓이면서 지금 성적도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알리아심 선수의 그 포핸드 공격력, 이 첫 번째 서브의 스피드나 이 placement나 삼 구, 사 구에서 마무리하는 그 포핸드 능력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리아심이 어, 자신감을 갖고 지금 메드베데프랑 경기를 할 것 같은데, 두 선수의 상대 전적도 일 승 영 패지만 삼 세트 타이브렉, 그것도 구 대 칠로 제가, 아, 제 기억으로는 구 대 칠로 메드베데프가 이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어, 굉장히 접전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어, 변칙적인 거는 오 세트 경기죠. 어, 길게 가는, 이제 길게 가는 플레이를 좋아하는 메드베데프가 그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삼 대 영 메드베데프.
아니, 그렇게 접전될 거라면서 뭐 이렇게 일방적.
<laughs> 아니, 몇 세트 접전이 될 수 있죠. 세트는 세트마다 접전이 될 수 있지만, 뭐, 뭐 메드베데프가 어, 접전에 저번에 접전도 있었고, 어쨌든 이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거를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한테 강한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몇 세트 집중해서 어떻게 보면 빨리 끝내려고 할 거예요. 결승이 또 남겨 있으니까. 네.
아.